안녕하세요, 방팀장입니다. 오늘 나온 현장은 용인시 처인구 마평동에 위치한 현장이고요. 4개 동 35세대 대단지 현장입니다. 여기 지금 장점이 지금 구조는 방 3개 화장실 2개로 되어 있는데요. 넓은 주방과 넓은 거실, 그리고 가격대가 2억 중반부터 있습니다. 실입주금은 2천만 원부터 가능하시니까요. 제가 전실부터 천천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자, 전실 모습입니다. 좌측에 키 큰 신발장 여유롭게 시공되어 있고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일괄 소등 스위치로 외출 시나 출입 시에 전체 소등 점등할 수 있고요. 전면에 보시면 3연동 슬라이드 중문 시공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안쪽에 보시면 먼저 이렇게 주방 쪽부터 먼저 보이시는데요. 제가 거실 쪽부터 안내해드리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주방에서 보는 거실 모습입니다. 좌우 폭이 한 4m 정도 되고요. 여기 실제 평수가 한 27평에서 28평, 구조 타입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요. 여기 지금 영상 찍는 평수는 28평입니다. 보시면 상부에 실링팬 시공되어 있고 우물행 천장으로 LED 매립등 시공되어 있습니다. 우측에 4인용, 5인용 소파 비치되어 있고요. 좌측에 TV 놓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상부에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지금 거실 쪽에서 주방 쪽 바라본 모습입니다. 여기는 주방이 상당히 넓게 잘 빠져서 주부님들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 디귿자 스타일로 아일랜드 식탁 3, 4인용 사용할 수 있게끔 시공해놨고요. 하부장은 이제 초록색 톤으로 해놨고 상부장은 화이트 톤으로 해놨습니다. 지금 인덕션 시공되어 있고, 그 다음에 사각 싱크볼도 넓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방창까지 시공되어 있어서 상당히 좋고요. LED 매립 등으로 고급스럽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공간이, 냉장고를 여기는 2대, 3대까지 설치할 수 있습니다. 이쪽에 놔도 되고 이쪽으로 2대까지 놓을 수 있고요. 상하부장도 넉넉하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실 우측에 메인 욕실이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샤워 공간, 해바라기 샤워 시공되어 있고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울, 수납장 다 시공되어 있고요. 파티션은 이제 원하시면 저희가 파티션은 무료로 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더 이제 방 3개 중에 안방 쪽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안방 모습입니다. 지금 퀸 사이즈 침대 놨고요. 지금 가로로 지금 이쪽으로 해서 붙박이장 13자 충분히 들어갈 수 있고 상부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부 욕실 뒤쪽 편에 있고요. 부부 욕실도 마찬가지로 여기 보시면 보통 타 현장 같은 경우는 샤워도 못할 정도로 공간이 되게 작은데 여기는 별도로 샤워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사이즈의 부부 욕실입니다.
나와서 이제 두 번째 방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은 안방 우측에 있고, 그리고 가기 전에 이 공간도 뭐 장식장이라든지 이렇게 짜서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침대, 더블 침대 놨고요. 지금 책상 이렇게 DP를 해놨는데 여기는 자녀방으로 쓰기에 딱 적당한 방인 것 같습니다. 향도 남향이라서 햇살 가득하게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 쪽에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자녀분들이 많으신 분들은 자녀방으로 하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 서재로 이렇게 책상 놓고 이렇게 서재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이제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이 안쪽에 보시면 다용도실입니다. 이쪽에 세탁기 건조기 놓을 수 있게끔 여유롭게 폭이 되어 있고요. 지금 보일러 쪽인데요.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방 3개, 화장실 2개, 처인구 마평동에 위치한 현장에 나와 있고요. 여기에 장점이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지만 지금 실입주금이 2천만 원만 있어도 나머지는 전액 대출이 가능한 현장입니다. 뭐 신용이 안 좋거나 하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대출 상담부터 집까지 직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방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